배송만 봤을 때는 한 7, 800 가져가고 이제 또 집하라는 게 있거든요. 집하를 또 했을 때는 뭐 1000까지도 가져갈 것 같아요. 가져가는 것 같아요, 저는.
월 500 벌 수 있다는데 왜 자리는 없죠? 우리 동네는 이미 다 찼다던데요. 시작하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알아봐야 하는지 전혀 모르겠어요. 이 내용 전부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시작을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실제로 기사님들 수익 인증 보면 솔깃하시죠? 근데 정작 내가 알아보려고 하면 정보는 부족하고 자리는 없고 답답하셨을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실제로 택배 일을 시작하려면 정확히 무엇을 어디서 어떻게 확인해야 하는지 누구도 시원하게 말해주지 않았던 방식으로 정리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택배워크입니다. 요즘 뉴스나 영상에서 택배 기사님들 이야기 자주 보이시죠? 월 500, 600 번다는 얘기도 들리고요. 근데 그만큼 궁금증도 커지는데 정작 시작 방법은 아무도 제대로 알려주지는 않고 있어요. 택배 일을 시작하려면 꼭 짚고 넘어가야 할 핵심 질문들이 있습니다. 차량은 내가 사야 하나요? 왜 차량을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차량으로 근무가 가능한지, 내가 사는 지역에서 바로 일할 수 있나요? 내가 원하는 택배사에서 근무 가능할까요? 실제 월급은 어떻게 되나요? 실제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핵심 질문입니다. 이 질문 중에 내가 사는 지역에서 바로 일할 수 있는지, 내가 원하는 택배사에서 근무가 가능한지, 이 두 질문은 특히 여러 곳에 문의해도 자리가 없다 혹은 알 수 없다라는 답변을 듣는 경우, 또는 안 될 확률이 높다, 지역마다 공석이 다르고 인기 지역은 거의 다 찬 상태다, 쿠팡, CJ, 한진, 회사마다 다 다르다, 이러한 답변을 듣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물론 실제 접근이 어려운 업종인 만큼 처음부터 내 입맛대로 근무를 할 수 없는 게 현실은 맞습니다. 그럼 어떻게 더 자세히 알아볼 수 있을까요? 이 부분이 바로 핵심입니다. 정답은 대화가 가능한 곳을 찾으세요. 보통은 카페, 블로그 공고만 보시죠? 근데 거기선 자세한 질문을 할 수가 없습니다. 통화로 직접 물어보고 비교하고 꼬치꼬치 따져봐야 진짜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실제로 해보시면 처음 몰랐던 정보들이 엄청 나옵니다. 그리고 한 곳 말고 여러 곳을 비교, 연락해보시는 걸 강하게 추천드리고 있고요. 정리하자면 택배는 고수익은 가능한 게 맞습니다. 그렇지만 조건과 정보가 너무 제각각이라 무작정 시작할 경우에 안 좋은 사례가 굉장히 많아요.
직접 대화하면서 확인해야 진짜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점. 고정 댓글로 직접 소통 가능한 지원 링크 남겨둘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직접 물어보세요. 혼자 고민하는 것보다는 훨씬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은 택배기사라는 직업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나요? 궁금하거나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편하게 이야기 나눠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